자, 이번 주 이제 933회차죠. 이번 주 추천번호고요. 이번 주 이제 보기 1번에서 3, 4개 정도 나오고, 보기 2번에서 3번에서 한두 개씩 나옵니다. 참고하시고요. 자, 그리고 두 번째 자료. 자, 이번 주 두 번째 자료고요. 이번 주 자료 중에서 이제 배제수 중에서 좀 한두 개가 나올 것 같아요. 자, 한두 개 정도 나올 것 같고, 그리고 5번은 제외수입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틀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오는데, 밑에서 지금 하나가 나올 것 같아요. 하나가 나올 것 같고, 지금 몇 번에 나올지는 지금 아직 계산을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이제 월요일자 자료에서 이제 중복수 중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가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지금 위에서 나올지 밑에서 나올지 모르겠는데, 그리고 처음 빠진 수 중에서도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에서 아니면 밑에서 한두 개가 나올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그 외 숫자 중에서도 하나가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고 제외수 유력입니다. 그리고 지난 당첨번호 중에서도 이번 주 두세 개 정도 포함되고요. 자, 그리고 이번 주 도표입니다. 핵심 자료죠. 이번 주는 이제 단수가 지금 하나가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고요. 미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지금 10단위가 지금 두세 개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그리고 20단위가 지금 한 개 또는 이제 두 개 정도 나올 수 있고, 이제 30단위가 두 개 정도 나올 수 있고요. 지금 이번 주는 40단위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요. 저번 주에는 미포함되어 있죠. 그리고 이제 이번 주도 이제 여러분 잘 조합하셔가지고 여러분의 행운에 의견하겠습니다. 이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좀 늦었죠? 죄송해요. <laughs> 지금 일이 좀 많아가지고요. 할 말이 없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이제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